안녕하세요. 도우리교회 관현 목사입니다. 오늘 은사특강 8번째 시간이 찾아왔는데 오늘 주제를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지혜의 은사의 영역도 어마어마하죠. 방대하고 넓고 많고, 그리고 지식의 은사라는 부분도 한번 잠깐 짧게 다루기에는 엄청 방대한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한번 우리가 다루고 또 점검하고 또 예화적인 얘기 들면서 좀 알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은사도 구하시고 훈련 받으셔서 이 세상 악합니다. 험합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지만 믿는 우리가, 하나님 믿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이 세상에서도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먼저 성경 말씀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12절 말씀까지 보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다른 은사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지혜의 은사 받으셨습니까? 지식의 은사를 받으셨습니까? 여러 가지 얘기해 드릴 수 있는데요. 굉장히 광범위해요, 사실은. 그리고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의 어떤 실제적인 상황들을 또 보면은요, 정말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정말 나의 어떤 IQ든 지식이든 경험이 일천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지식을 따라 행했을 때 정말 너무나 놀라운 문제 해결의 어떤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능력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이 지혜의 은사고 지식의 은사이구나. 그리고 이게 사실은 다른 듯 같은 부분이 있고 같은 듯 다른 부분이 있고 연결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가 영들 분별함에도 연결이 있고요. 또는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인데 그러니까 영적 진단의 기능도 갖고 있고 또는 영 분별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지식의 은사와 지혜의 은사인데 말씀의 은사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보다 신기한 기이한 것들이 참 많이 있을 것인데, 예를 들자면은 저 같은 경우를 비유해 드리자면은요, 저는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 같은 경우는 저도 다 받았는데, 예를 들자면은 어떤 뭐 제가 뭐 주로 목회자니까 저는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설교를 할 때 섬광처럼 막 우리가 번개처럼 섬광이 번쩍하면서 순간 번개가 치는 것처럼 순간 하나님께서 어떤 걸 알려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게 어떤 예지가 될 수 있고 예언적인 어떤 그 은사의 기초가 될 수도 있긴 하는데, 이게 지혜와 지식으로서 알려주세요. 그리고 그게 성경 말씀으로 올 때도 있고요. 이렇게 다가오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설교라든지 성경 말씀을 증거할 때 보면 순간 그 많고 많은 성경 이야기 중에 그 성경 말씀을 하나님이 딱 기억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내 입술로 증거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요런 게 바로 지혜의 은사거든요. 그렇게 말씀의 은사와 지혜의 은사가 함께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은사를 거의 한 10여 년 이상을 훈련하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떤 형태의 은사로 바뀌냐면은요, 아마 이 은사가 있는 분들이 글쎄 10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할 건데 있긴 있어요. 10,000명 중에 한 명 있는지 1000명 중에 한 명 있는지 그 정도로 귀하기는 하는데, 보면은요, 이렇게 섬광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은사가 임해요. 그래서 말씀으로 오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 대한 것도 알고, 또 이 이야기는 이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셔서 다른 이들로 하여금 이해하기 쉽게 깨닫도록 증거하실 때도 이렇게 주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예를 들어서 말씀의 은사와 결부돼 가지고 나타날 때 보면, 저 같은 경우는요, 제가 보통 이제 원고는 준비하지만 제가 원고 설교를 잘 안 하는데, 준비는 하지만 잘 보고하지는 않는데, 보면 이렇게 그 내 눈 저편에 보면 마치 아나운서들이 그 많은 어떤 기사 내용들을 다 읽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보면 사실은 청중을 바라보고 있고 방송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지만 사실은 저 건너편에 전광판이 있어서 그 기사의 내용들이 이렇게 큰 글씨로 이렇게 자막이 올라가는 거를 보면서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방송 다큐라든지 볼 때 보면, 아, 아나운서가 저 기사 내용을 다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저 그 방송 화면을 보면서 하는 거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씀의 은사도 보면요, 정말 내 눈앞에 전광판에 어떤 글자가 나오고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바로 보여요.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설교를 한다 그랬을 때 부흥회라든지 설교를 한다 그랬든지 원고도 필요 없고 그냥 2시간이든 3시간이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의 말씀을 따라 또 말씀의 은사를 따라 그것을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증거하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정말 얘기를 할 수 있게 설교를 하고 증거할 수 있는 은사로 바뀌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신기하시죠? <laughs> 여러분 이거 신기한 거 아니에요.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근데 훈련을 엄청 많이 해야 돼요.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성경 많이 읽어야 되고 또 그 지혜와 그 지식에 대한 훈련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그것이 이제 내 것이 되는 역사가 돼서 이제 좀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자, 이게 처음부터 된 게 아니었고요. 예를 들자면 저는 지금 저도 목회한 지 또 개척한 지 제가 20년째인데 저도 처음에는 못질도 못했고 망치질도 못했고요. 드릴 같은 거 그것도 못하고 톱질도 못했고요. 한마디로 정말 천상 목회자 다들 그렇겠지만 샘님 <laughs> 정말 험한 일, 힘든 일 그런 거 잘 못 해보는 그런 이제 목회자의 모습이었는데 하나님이 점점점 개척교회 하다 보면 교인이 몇 명 없다 보니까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예를 들자면 어느 날 저희가 교회를 개척했고 완전 지하 48평의 교회를 개척했었어요. 20년 전에 했는데 그곳에 했는데 항상 이렇게 그 등이 등 안쪽에 이게 불이 있다 보니까 이게 스위치가 있다 보니까 껌껌한 데를 갖다 이렇게 더듬더듬 하듯이 지하 계단을 내려와서 키를 열고 안에 있는 스위치를 올리면 그때 등이 딱 들어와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이제 하도 익숙하니까 넘어지지 않고 더듬더듬 더듬 계단, 불 꺼진 계단을 내려와서 이제 키로 문을 열고 그 불을 켜는 일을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 말고 다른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깜깜하니까 교회에 올라오래도 깜깜하니까 계단 내려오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요. 또 저 자신도 항상 익숙하긴 하지만 껌껌한 계단길을 더듬듯이 내려와가지고 그 키를 열고 들어와서 켜야만 환해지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부분도 있었고 제가 뭐 돈이 넉넉하지 않았으니까 기술자를 불러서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다 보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교회 부흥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이렇게 등 같은 경우도 달 수 있는 그런 기술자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꿈을 딱 꿨는데 꿈에 제가요 그 계단을 내려오는 게 아니고 꿈에 제가 이렇게 사다리를 놓고서는요 무슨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 계단, 교회 출입구 입구에 계단 내려오는 데 있는 그 출입구 입구에서 제가요 사다리를 놓고서는요 거기다가 동그란 등을 달고 거기서 전선을 안에서 빼가지고 밖으로 끌어내서 이렇게 그 전선 보이지 않게 이렇게 덮개로 덮고 그리고 등을 딱 달고서는 스위치를 그 밑에다가 하나 달고서 거니까 그러고서 그 꿈을 꾼 거예요 제가. 그러더니 내가 야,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서는 제가 그 꿈을 꾼 대로 그 다음날 제가요, 가서 제가 철물점 가서 전선 몇 미터 하고 등 조그만 거 이런 등 하나 하고 또 연결하는 스위치랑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 할 기술자가 아니고 해본 적도 없어요. 근데 그 꿈을 따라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근데 신기한 건 그 꿈에서 본 그대로 제가 꿈에 제가 그렇게 선을 이렇게 빼고 거기다 위치에다 달고 옆에다 스위치 하나를 껴가지고 딱 누르니까 아니 더듬더듬더듬 내려와서 문을 열고 안에 들어가서 안에서 키는 게 아니라 밖에서 스위치만 딱 켜도 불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실제로 된 거예요. 이게 지혜의 은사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기술이 없는 나에게 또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하셨을 때 하나님 일단 교인이 없고 또 이것을 달아줄 수 있는 교인이 오는 상황도 아니고 또 교회가 넉넉한 재정이 있어서 기술자를 불러서 해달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 보니까 하나님 네가 할 수 있단다 요렇게 하거라라고 제가 꿈을 꿨는데 그 꿈 꾼 대로 제가 설비를 하고 시작했고 그 다음부터 제가 어떤 교회 내에 어떤 공사를 하거나 일을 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를 먼저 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 뭔가 보여주실 때는 어떨 땐 설계도를 보여주신 적도 있고 일하는 장면을 보여주실 때도 있고 해서 제가 그런 일들을 해냈던 기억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하나의 지혜의 은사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느 날 제가 꿈을 꿨습니다. 이제 개척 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전도사였고 그 당시 저희는 이제 아직 내 집이 없었던 시절이었어요. 내 집이 없고 월세 살던 시절인데요. 그리고 돈도 하나도 없었죠. 모아놓은 돈도 없었죠. 그런 상태에서 제가 그날 이렇게 딱 꿈을 꾸는데, 꿈에 너무나 소중한 나의 주님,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꿈에. 근데 하나님이요, 남들이 들으면 이게 뭔 선문답 같아 보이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신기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어떤 꿈의 앞뒤 내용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메시지 하나를 전해주신 꿈을 꾼 거예요, 제가. 꿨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없어도 살 수 있고 있어도 살 수 있는데 살라고 하면 500만 원 부족할 것이다. 그것도 살 수 있다. 라고 음성을 주시는 걸 제가 깨니까 이건 또 무슨 꿈인가. 전 그 당시에 저도 아직 은사적인 이런 훈련이 충분히 안 되어 있던, 저도 한마디로 초보 은사자의 시절이 있었잖아요. 개척교회 초년 시절이니까. 근데 이 꿈이 뭘까라고 했는데 그날 저희가 속해 있던 그 빌라의 맨 윗집에서 그 4층, 5층이죠. 5층에서 거기에서 그 반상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더니 올라오라 그래가지고 제 대신 이제 제 부인 사모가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있는데 아니 그 집을 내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빨리 이사 가려고 그냥 아주 싸게, 아주 쫙 싸게 해가지고 그 당시 또 20년 전으로 5천만 원에 이 빌라를 그 저기 있는 데를 이렇게 뭐 원래 내놓으면 7천만 원, 8,500까지도 가는데 5천만 원에 팔겠다고 그런다고 그냥 여기서 우리가 그 빌라를 살 사람 아무도 없는데 우리한테 그런 정보를 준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딱 내려와가지고 저한테 그 얘기를 딱 하니까 우리가 살까? 우리 돈은 없는데 살까? 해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이 돈을 어떻게 살 수 있지? 하고서는요 제가 알아보는 거예요. 막 알아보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꿈에 말했을 때 분명히 없어도 살 수 있고 있어도 살 수 있는데 사려고 하려면 500만 원이 부족한데 그것도 살 수 있다라고 하셨으니까 이게 뭘까? 이게 집 사란 얘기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집을 가지고 그 집 주소를 가지고서는요 제가 그 당시에 은행에 갔어요. 은행에 가지고 그때 이제 국민은행이죠. 그 국민은행 가서 은행 가서 창구했을 때 물어보니까 세상에 아니 그 빌라에 대해서 4,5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그런데 보니까 우리한테 수중에 500만 원이 없어요. 꿈처럼 진짜 500만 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어도 살 수 있고 돈이 있어도 살 수 있고 돈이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사려고 한다면 살 수 있는데 500만 원 부족할 것이다. 그런데 사려고 하면 살 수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500만 원. 그래서 제가요, 아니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당시 그렇게 사려고 하는 마음이 없었는데 그런 지혜를 얻고 나니까 아, 이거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은행 어떤 대출을 알아보고 은행에서 4,500만 원 대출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500만 원은요, 제가 카드 대출을 받았어요. 카드 대출을 해가지고 500만 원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천만 원에 집을 샀던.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그러더라고요. 주웠다는 얘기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진짜 그 나중에 이게 저희 교회가 성전이 이제 이사하게 되고 그럴 때 이게 종잣돈이 될지는 저희도 몰랐죠. 근데 어쨌든 자, 그래서 이게 하나의 지혜 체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에게 여러분에게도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얘기지만 분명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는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는 어떤 일을 잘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는 집을 사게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또 어떤 배우자를 앞두고 있는 분들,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우자에게 어떤 약점이 있고 문제가 있는지, 그래도 결혼하려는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 결혼 한번 심사숙고하고 고민해라, 안 했으면 좋겠다고 알려주시는 내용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와 지식의 은사에는 영분별의 뜻도 담겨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여러분 이것들이 또 사역의 측면에서 목회자, 목사님이십니까? 아니면 어떤 상담 사역을 하신다든지 어떤 은사 사역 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이게 굉장히 지혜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예를 들자면요, 제가 가끔 간증하는 얘기 중에 한 가지인데, 언제 제가 전화 사역을 제가 많이 해요. 예전에도 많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는데, 전화 상담을 했는데 아니 무턱대고 이분이요, 죽겠다는 거예요. 무턱대고 자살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쥐약 하나를 사다 놓고서는요, 나한테 전화 한번 하고서 그냥 약 먹고 죽겠다는 거예요. 또 제가 얼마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겠습니까? 아니, 인생의 날에 나랑 통화 한번 해보고 쥐약 먹고 죽겠다고 하는 어떤 절망감, 인생에 살아서 뭐해야 하고 그런 사람이 있는 사람이 전화했는데 제가 그 통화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순간 그 엄청 책임감과 부담감과 어떻게 하지 막 내 머리가 막 혼란스럽더라고요. 뭘 얘기해 줘야 되지? 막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내용이 수천 가지인데 이 사람에게 필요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딱 있는데 순간 그 통화에서 순간 제 머릿속에 전광석화처럼, 그러니까 번개처럼 딱 와서 되는 생각이 먹고 죽으라고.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상에 맛있는 거라고 생긴 건 맛있는 거 다 먹어보고 죽으면은 억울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제 머릿속에 순간 하나님 주신 생각이었겠죠. 지혜를 주셔서 제가 그분한테, 아니 지금 죽으면 억울하니까 뭐 중화요리집에도 비싼 요리가 있고 팔보채니 양장피니 뭐 별의별 음식도 있고 또는 다른 어떤 양식 중에도 비싼 음식 뭐 수만 원짜리 수십만 원짜리 음식도 있고 뭐 외국 가보면 이런 음식도 있고 저런 음식도 있는데 알바도 열심히 하고 이 돈 직장 다니면서 일해서 돈도 벌어서 한번 그런 데 가서 먹어보고 원 없이 먹어보고 나서 죽으면 여한이 없지 않겠냐고 얘기를 그렇게 했더니 그분이요 갑자기 전화상에서 맞아 맞아 근데 목사님이 내가 살아야 될 이유를 분명한 걸 얘기해 줬다는 거예요. 뭐 살아야 될 이유는 1000개도 넘고 10,000개도 넘겠지만 그분한테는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따라 제 입술에 주신 지혜를 따라 주신 그 말이 그분한테 큰 위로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전화상에서 목사님 오늘 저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알바하고 내일부터 좀 그런 삶의 목적을 부여할 수 있다는 생각이 깨달아졌다 그러면서 고맙다 그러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뭐 교회에서의 어떤 많은 인생에 지치고 상한 교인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상담 사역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것도 지혜의 영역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저에게 얘기해 본다면요. 저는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벌써 등단한 지 10년이 훨씬 넘은 저 소설가로도 등단했습니다. 그것도요, 이 짧은 소설이 아니라 A4 용지 한 40장 정도 분량이니까 원고지로 따지면 1000페이지가 넘어요. 굉장히 큰데 그게 습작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장력도 있어야 되고 어휘력도 있어야 되고 스토리도 있어야 되고 그 스토리가 주는 메시지도 있어야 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재미없는 설교가 있고 소설이 있고 재미있는 소설이 있고 더군다나 등단을 한다라는 게 어떤 공모전을 거쳐서 당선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쉽진 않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습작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소설가로 등단한 이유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너무 신기한 꿈을 꾼 거예요. 그러더니 그 꿈에 제가 주인공이 돼서요, 막 이렇게 살아보고 저렇게 살아보고, 그런 가운데 어떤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고 또 누군가에 대한 배신을 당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 어떤 스토리에 들어가서 그 스토리에서 확 겪고, 그러다가 마지막에 그 주인공으로서 어떤 일을 하면서 확 하면서 한 인생을 사는 꿈을 꾼 거예요. 너무 생생해가지고요. 제가 일어나가지고 이 소설 같은 이 이야기가 도대체 무슨 메시지일까 싶어가지고 일어나가지고요. 그 당시에 그 486DX 컴퓨터라는 게 있어요. 가장 그 당시에, 지금은 너무너무 느려서 못할 것 같은 컴퓨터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요, 한글 97인가요? 그거 켜놓고서는 95인가 97인가 켜놓고서는요, 해가지고 3시간, 4시간 동안 제가 독수리 타법이거든요. 틀린 글씨가 더 많은. 그러면서 막 해가지고 제가 그걸 해가 기어이 A4 용지 한 30, 그 4장, 40장 정도 분량, 원고지는 1000매에서 1500매 이상 되는 분량의 글을 썼어요, 그날. 그리고 그걸 다 써놓고 너무 피곤해서 그냥 막 하루 종일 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일어나서 보니까 독수리 타법에다가 타자를 다 익힌 게 아니니까 틀린 글씨가 더 많잖아요. 틀린 글씨를 다 교정해가지고 그 글씨를 예쁘게 제가 딱 해서, 그리고서 그걸 가지고 제가 그걸 또 원고지에 옮겨 쓴 거예요. 그 당시에는 A4 용지를 보내는 거 그 문학사에서 싫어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원고지에 그거를 제가 A4 용지에 쓴 내용을 그대로 저 연필로 원고지에다 해가지고 그 원고지로 한 1000 몇백 매를 갖다 제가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문학사에 보냈어요. 그래도 꽤 이름 있는 문단에 보냈는데요. 아니, 당선했다는 거예요. 전 지금도 어이가 없고 황당하고 기적 같은 일이죠. 나는 습작한 적도 없고 소설에 관심도 없었는데 그저 꿈만 꿨건. 여러분이요, 만일 여러분이 기독교인이시고 하나님 믿는 아들, 딸인데 여러분이 작가라면, 소설가라면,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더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인이라면, 또 여러분들 음악하는 분도 영감을 받아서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지혜은사, 지식은사가 우리 삶에 적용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작가라면 작가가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 글감, 글 소재가 고갈됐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해요. 뭐 데드라인이 돼서 언제까지 원고 주라고 얘기하는데 막 재촉을 하는데 또 이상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막 괴로워하는 모습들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탁 쓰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유명한 소설가, 뭐 가시곡인가요? 뭐 그런 글도, 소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그분들이 영감을 받아서 쓴 거예요, 전부 다. 그런 이야기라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목회 영역에서든 삶의 영역에서든 그것이 어떤 집을 사는 문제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나 지식을 따라 적용했을 때 굉장히 우리 삶이 풍성해질 수 있고 또 무한 경쟁의 시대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그래서 기도할 이유가 있고 말씀을 채울 이유가 있고 또 하나님께 은사를 구할 이유가 있고 훈련할 이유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런 영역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은사도 구하시고 주신 은사를 더 활용하시고 또 여러분 성장시켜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 은사특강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9번째 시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